우리 영천에서 전국의 우수 선수들이 본인의 기량을 마음껏 펼치고 대회 운영에 차질이 생기지 않도록 방역관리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선수들의 우렁찬 기합소리와 관람객들의 함성소리로 무더위는 날려보내시고 별과 낭만이 가득한 영천에서 시원한 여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대구대학교 총장기 전국고등학교 검도선수권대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제이십오 회 대구대학교 총장기 전국고등학교 검도선수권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난 자랑스러운 태극기 아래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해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먼저 영천시 참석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기문 영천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희태 영천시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홍규 영천시 체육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검사 팔 단 김종덕 한국중고등학교 검도연맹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검사 팔 단 이기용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검사 팔 단 이정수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본대회 심판장이신 검사 팔 단 이영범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본대회 배정위원장이신 도사 팔 단 강고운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본대회 주임심판이신 도사 팔 단 김재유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본대회 주임심판이신 도사 팔 단 강진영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본대회 주임심판이신 도사 팔 단 이원홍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선순 한국중고등학교 검도연맹 실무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대구대학교 참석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순진 대구대학교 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장원구 학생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원희철 산학협력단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배연호 홍보비서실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종삼 체육학과 학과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임성현 체육학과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남인수 체육학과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임혁출 체육학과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중고등학교 검도연맹 김종덕 회장님께서 대구대학교 박순진 총장님께 진가금, 진가, 진가금 전달이 있겠습니다. 회장님, 총무님 다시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공로패 제만 구천팔백칠십일 호 한국중고등학교 검도연맹 실무부회장 윤상준. 기아는 대구대학교가 주최하는 총장기 전국고등학교 검도선수권대회가 이십오 일째를 맞이하는 동안 깊은 사랑과 애정으로 본대회 발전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육일 대구대학교 총장 박순진. 전대회 단체전 우승팀의 우승기 반환이 있겠습니다. 전대회 단체전 우승팀과 개인전 우승자에게는 우승 기념사진을 백자에 담아 대회장님께서 기념품으로 전달, 전달을 하겠습니다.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한여름 무더위 속에서도 별의 도시 영천에서 열리는 제이십오 회 대구대학교 총장기 전국고등학교 검도선수권대회를 찾아주신 선수 및 학부모 여러분 환영합니다. 고등학교 검도선수권대회는 우리나라 고교 검도의 살아있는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나라 검도계를 이끌어갈 우수한 선수들을 발굴하고 또 육성하는 대회로서의 큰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정정당당하게 대회에 임해서 자기의 실력을 검증하고 두서의 성적을 이루시기를 기대합니다.
반갑습니다. 영천시장 최경주입니다. 제이십오 회 대구대학교 총장기 전국고등학교 검도 선수권대회 개최를 검도는 검술을 연마하여 신체를 단련하는 운동일 뿐 아니라 정신수양 효과에도 뛰어난 운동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예의범절을 중요시하는 스포츠로 명심보기 심신을 단련하는 최고의 무예 중 하나가 아닌가 생각을 꿈나무 선수들의 성장에 큰 밑거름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삼 년 만에 치러지는 열리는 대회입니다. 멋진 승부로 좋은 추억 만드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힘내십시오.
저는 저 영천시의회 의장 하기태입니다. 충효의 고장 영천에서 대구대학교 총장기 전국고등학교 검도선수권대회가 개최되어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번 대회에서 평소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발휘해서 멋진 대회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영천에 머무시는 동안 좋은 추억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검도대회 참가 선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천시 체육회장 박봉입니다. 별의 도시이자 충절의 고향, 고장인 이곳 영천에서 제이십오 회 대구대학교 총장기 전국 고등학교 검도 선수권대회를 개최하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면서 여러분 선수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전국 고등학교 검도선수권 대회에 참가한 우리 선수 일동은 경기 규칙을 준수하고 심판 판정에 철저히 복종하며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엄숙히 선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육 일 선수대표 이동환.
본 대회는 사단법인 대한검도회 경기 검도경기 심판 규칙에 의해 실시하겠습니다. 시간은 사 분으로 하고 십육 강부터는 삼 분 연장 후에 판정을 하였습니다. 어, 경기, 검도경기 문화를 위해 가지고 바른 칼, 바른 자세로 이제까지 닦아온 기량을 선수 여러분들은 심판을 믿고 마음껏 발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사장님 감사드립니다.
화이팅 하죠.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대구대학교 우리 박순진 총장님이십니다. 네. 그리고 영, 영천의 책임 박봉규 체육회장님.
네, 영천체육회장입니다.
경기 진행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인전 D조 출전 선수들은 D조 개인전 D조 출전 선수들은 상황만 선수 대기석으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